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화진 멘토 오늘 더블유게임즈 가져오셨네요. 게임주 중에 하나 골라오셨는데 아이게이밍 시장 침투로 매출이 확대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상경 멘토 이엠 플러스 이차전지 도전제 이제 도전한다 라고 뽑아주셨네요. 더블유게임즈부터 얘기 듣겠습니다.
네, 뭐 더블유게임즈는 이제 사실 뭐 게임주라기보다는 이제 소셜 카지노 이제 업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국내 국내나 이제 아시아 시장은 타겟이 아니고 이제 유럽과 이제 북미 시장을 지금 염두로 두고 어, 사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일단 코로나 때는 대부분 어, 사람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재택에서 이제 소셜 카지노에 대한 수요가 이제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오게 되면서 실적이 어, 굉장히 컸었고, 작년 같은 경우는 서서히 이제 reopening이 되게 되면서 어느 정도 매출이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좀 안정화 단계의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이 분기에 작년에 이제 인수 절차를 거쳤던 슈퍼네이션, 스웨덴에 있는 이제 소셜 카지노 업체를 이제 인수 이제 완료 절차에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하반, 하반기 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유럽 시장에 대한 어, 실제로 카, 소셜 카지노에 대한 매출이 좀 본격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나왔던 그 대표 관련 포인트 중에서도 아이게이밍이라고 얘기했는데, 아이게이밍, 아이게이밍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현금을 통해 가지고 이제 베팅을 하고 실제로 이거를 현금화시키는 이제 온라인 gambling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삼십칠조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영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실제로 이런 소셜 카지노가 좀 합법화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제 P2E 관련해서도 이제 유럽, 유럽 국가 한 일곱 정도, 이 정도 글로벌 런칭이 이 분기 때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매출은 좀 좀 잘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자회사인 어, W 이제 어, W 이제 액티브라고 해서 이제 나스닥에 지금 상장돼 있는 어, 회사가 있는데요.
네.
이 회사도 지금 북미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만큼 어, 그동안 이제 reopening을 통해 가지고 매출이 하향했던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고, 이제 새롭게 인수했던 부, 인수하면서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삼월 달에 주주총회 때 관련된 주주환원 정책을 어, 내세웠었는데, 일단은 자사주 관련해서 십 퍼센트 또 소각을 해, 하기로 했고, 그리고 올해 연말까지 육만 오천 원, 어, 공모가가 육만 오천 원인데 여기까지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은 어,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무상증자까지 확대 검토한다는 어, 얘기까지 나왔던 만큼 이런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한 좀 하방 경직성은 충분히 어느 정도 어, 단단하게 좀 기반을 다졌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어느 정도 어, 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도 매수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가